안녕하십니까. 수업 읽어주는 남자가 오늘은 대구에 왔습니다. 대구에서 가장 핫한 중학교 선생님하고 초등학교 선생님 한 분씩 모시고 수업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대구에서 가장 핫한 국어 선생님이신 안윤주 선생님. 네, 윤주 선생님 별, 별명이 뭐죠?
안녕하세요. 국달입니다.
국달, 국달. 왜 국달이냐? 국어의 달인이다. <laughs> 네, 오늘 우리가 해볼 수업은 뭐에 대한 수업이죠?
어, 버츄를 품은 시라고.
오케이, 버츄를 품은 시.
네.
버츄라 하면 그 버츄 프로젝트의 그 버츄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아, 이걸 시에다가 어떻게 품게 하나 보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전체적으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수업 처음 시작은 어떻게 시작하나요?
처음 시작은 그냥 읽으면 안 읽으니까 네, 생각 카드를 일단 줍니다.
안 읽으니까? 음, 생각카드라는 건 뭐예요?
생각 카드라는 건 생각 카드죠.
제가 몰라서. <laughs> 생각카드를 몰라서.
<laughs> 아, 그게 그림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작은 그림이 있는데 네.
음. 아, 나 뭔지 알겠어요. 그림에 이렇게 뭐 써 있는 거? 네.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아요. 그냥 사진이에요. 사진인데 학생들한테 그냥 시를 읽어라 라고 하면 애들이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 시와 가장 어울리는 카드를 하나 골라라 라고 하면 애들이 시를 읽어요.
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네.
그러니까 어떤 매개체를 주는 거죠. 시랑 연결할 수 있는.
그럼요. 네. 네네.
그러면 프리즘 카드처럼 막,
아, 네네. 프리즘 카드처럼 그런데 좀 작아요, 이거는. 네.
아, 저는 지금 잘못 생각했어요. 감정 카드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시를 읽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제 시를 읽었으니까 왜 그 카드를 골랐는지 모둠 안에서 서로 공유를 합니다.
음. 친구들이랑.
네, 내가 이 카드를 고른 이유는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네 명이서 이제 공유를 하죠.
음. 오케이.
네.
그리고요.
아, 근데 그 카드를 이렇게 좀 그리게 해요.
어디다?
네, 학습지에다가.
학습지에다? 그러면 학습지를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좋아요.
네네.
그러면 그 화면에 지금 학습지 녹화가 되고 있는데 학습지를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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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먼저 카드를 고르면 <laughs> 그거를 그리라고 해요. 왜냐하면 카드를 제가 가져가 버리니까요, 나중에.
네. 아, 지금 여기죠, 여기.
네네, 요- 그 부분이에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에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네네. 네. 네네네. 애들이 이걸 그냥 간, 단순하게 그리라고 해요.
오케이. 음.
그런 다음에 왜 골랐는지 이유를 적게 하고요.
아, 이유를 적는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죠.
네. 네, 그렇죠.
이 부분에 이유를 적는 거죠.
네.
이 부분에.
네네네. 네.
네.
자, 이유를 적고요.
음흠.
그 다음에, 어, 질문이 밑에 있는데, 이거를 처음에 아이들이 질문 만들기를 아직 훈련하지 않은 상태여서 제가 질문을 좀 미리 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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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좀 훈련이 되면 나중에는 아이들이 질문을 만들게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선생님이 지금 이거는 선생님이 주신 질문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에 애들이 스스로 질문을 만들 수 있게 하면 좋겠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그 질문을 쓰고 답은 누가 해요?
네, 네. 답은 네 명이서 돌려가면서 적게 합니다.
아, 일 번 질문 만들고 옆으로 밀어서 친구가 답 쓰고 또 이 번 질문 만들고 옆으로 밀어서요?
네. 네. 네, 그렇죠.
오케이, 좋아.
네, 네.
지금 이거는 질문 삼 단계 쓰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질문 삼 단계는 선생님들 아마 궁금하시면 그 수남에 질문 만들기 삼 단계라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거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네, 그래서 질문에 대해 답을 쓰-, 쓰고
네, 답을 쓰고 나서 여기 별표돼 있는 부분 있죠. 네, 네, 이 시를 하나의 키워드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여기 별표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이 시를 단 하나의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어로 표현할까를 적은 다음에 이걸 적으라고 하면 애들이 또 시를 읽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럼 적고 나서 또 왜 이거를 적었는지 서로 네 명이서 공유합니다.
아, 그러면 지금 처음에는 시를 읽고 연상되는 이미지를 골랐다가 질문을 통해서 시에 대해서 구체적인 걸 찾아보고 나서는 이 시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에 대한 핵심 키워드를 고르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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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아, 네, 좋아요.
네. 아, 키워드를 시에서 골라도 되고요.
아하.
본인이 직접 찾아서 키워드를 만들어도 됩니다.
음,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키워드는 시에 있는 용어가 아니라 자기가 추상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예를 들면 협동이다 또는 뭐 의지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좋아요.
그럼요.
그리고
네, 그런 다음에 어, 네 명이서 뽑은 키워드 중에 가장, 가장 공감 가는 키워드를 그 모둠의 키워드로 뽑습니다.
음, 음. 아,
그런 다음에 그거를 우리가 총 여덟 조거든요, 일 학년이.
네네.
그럼 칠판에 그 여덟 개의 키워드를 다 붙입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반의 키워드를 뽑습니다.
그러면 여덟 개 중에 동일한 게 있으면 그건 같이 유목하나요?
네네, 같이 유목화해서 하나를 뽑은 다음에 그러면 그 반의 키워드가 되잖아요.
유목화 작업하고, 음, 그쵸?
그러면 그 키워드를 넣어서 이 시의 주제를 한 문장으로 만듭니다.
아, 그 키워드를 통해서, 아, 그 다음에 그걸 이렇게 학습지에다가 적는구나.
네. 네, 그렇죠.
여기 위에 보시면 시의 주제라고 해서 있는데, 그게 반에서 뽑아진 그 키워드를 이용해서 시 전체 주제를 만드는 거군요.
네, 주제. 네. 네네.
아, 네.
주제를 적을 때는 네 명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뽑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덟 개의 주제가 나오면 전체 그거를 좀 이렇게 잘 예쁘게 만들어서 전체 주제로 이제 하나로 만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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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주제를 다 만들었으면,
네, 주제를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어, 밑에 보시면 어, 마음 <laughs>
네. 선생님, 선글라스 벗고 하셔도 이제 노안이 오셔서 잘 안, 안 보이시나 봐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오케이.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다음 칸에 시를 읽고 느낀 점, 새롭게 알게 된 점, 아쉬웠던 점 등을 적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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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적고 나서 그거를 또 네 명이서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 이, 지, 이 시에서 찾을 수 있는 버츄 덕목을 적는 난이 있어요.
음, 음,
거기에서 버츄 덕목을 적고 그리고 일주일 후에 자기가 찾은 버츄 덕목을 자기 삶에서 실천해보고 그거를 다시 적어오게 합니다.
음, 음. 아, 실천 계획을 여기서 세우는군요. 그럼 지금 여기,
네, 실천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라 버츄 덕목을 찾아서 이 덕목을 내 삶에서 어떻게 실천했는지를 다음 시간까지 적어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애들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실천하겠다라는 계획은 안 세워요?
계획은 안 세워요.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이죠.
음. 아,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음.
내가 그 덕목을 키우겠다는 걸 마음속에 갖고 있다가 예를 들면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어.
그러죠, 그러죠.
예를 들면 내가 배려야.
음, 음.
배려를 갖고 있는데 이벤트가 발생, 급식실에 서 있는데 어떤 애가 너무 배가 고파해. 어, 너 먼저 먹어.
그럼. 음, 그렇죠, 그렇죠.
말 안 하고 하고 나서
그럼요. 이 내가 이 시에서 찾은 덕목을 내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를 계속 생각하다가 그걸 실천하고 나서 적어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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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 실천 계획 없이 어, 이거는 중학교 애들한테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초등학교 애들은 구체적인 실천 계획이 없으면 안 해요.
음. 음.
잊어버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처음부터 계획을 세워야 돼.
아, 그리고 이거를 어, 그냥 해오라고 하면 애들이 잘 안 해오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는 버츄 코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어,
이, 이거를 잘 해오면 그 버츄 코인을 주는데 이 버츄 장터라는 게 매주 금요일마다 학교 이 도서관에서 열립니다.
어, 음.
그러면 버츄 코인 한 개가 한 오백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버추 코인을 누가 줘요?
선생님이 주죠. 제가.
담임 선생님이?
어, 담임 선생님 그리고 저같이 교과 선생님이 버츄 코인을 들고 다니다가 버츄 덕목을 잘 실천한 학생이 있으면 버츄 코인을 보상으로 줍니다.
아, 어. 그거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이?
보고 알죠. 항상 관찰하고 있다가 아, 이 아이가 오늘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다.
아, 아, 애들이 자기가 말하는 게 아니고,
네, 보고 주는 겁니다. 선생님 관찰하고 있다가.
그러면 이십사 시간 애들이 관찰을 당하고 있겠네요?
그리고 <laughs> 아니요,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참여했거나 뭐 이럴 때 우리가 버츄 코인을 아낌없이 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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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버츄 장터가 열리면 네, 보여드릴까요?
와, 이거 버추코인 되게 좋다. 어, 아니요, 안 보여드릴 거예요. 어떤 건지는 알겠어요.
<laughs> 네, 그 아니에요.
그 위에 미덕이 써 있는 버추코인인 거죠?
카지노 칩 아시죠?
네.
카지노 칩에다가 저희가 스티커를 제작했어요.
어, 그러면 그 위에 어떤 미덕인지는 안 써 있어요?
버츄 코인이라는 <laughs> 그걸 붙였어요. 네, 그런 어떤 미덕과 상관없이 그 어떤 미덕을 발휘해도 다 주는 거죠.
그냥 코인. 진짜 좋네.
네, 그래서 버츄 코인 세 개를 모아오면 학교에서 실, 신는 슬리퍼를 줍니다.
네. 네. 아,
저희가 그 물품을 다 구비해놨습니다.
아, 그 돈이 어디서,
그 돈은 인성부 예산으로.
아, 그거 이렇게 진행하는 계획하고 하는데 교장 교환 선생님의 뭐 태클이나 이런 건 없, 없었나요?
네. 네, 그렇죠. 어, 아니요. 학기 초부터 그 계획을 굉장히 단디 세워놨습니다.
네, 이게 지금 아마 인성중심 연구학교를 한다거나 인성중심으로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 학교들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팁일 것 같아요.
저희가 미리. <laughs> 음. 그럼요.
네, 이거 버추코인을 통해서 애들한테 진행할 때마다 사실은 애들한테 보상을 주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버추와 연결됐기 때문에 애들이 계속 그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오케이.
그리고 이 애들이 먹을 게 왜 없냐고 물어요.
아하.
절대 먹을 거 사지 않습니다. 오로지 문구용품으로.
아, 아, 좋네요.
네.
이게 먹을 게 생기면 다 먹을 것만 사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실천을 하고 정리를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학생이 적어 와요.
문학 작품이나 시 같은 거를 읽으면 그 안에 어떤 화자가 얘기하고 싶어하는 교훈이나 삶의 철학들이 담겨져 있는데, 사실 우리가 그전에 진행했던 문학 작품에 대한 수업들은 어떻게 보면 정해져 있지 않은 정답을 자꾸 강요했어요, 애들한테.
맞아요.
야, 이거는 뭐 노력이야.
음, 음.
이 용어는 이거야. 근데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들만의 이미지로 표현해보고 스스로 질문해보면서 자기들만의 키워드를 뽑고 자기들만의 이렇게 이런 주제를 정해보면서 아, 문학작품은 이렇게도 향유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주 좋은 수업이었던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국어 수업 저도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네.
국어를 되게 어려워해서 사실 제가 외국에서 살다 와서 한국어 잘 못하는데 국어 수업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패스.
네, 오케이.
다음.
이 다음으로 아마 이렇게 진행이 되고 나서 이 버츄를 가지고 전체 아이들과 함께하는 버츄 프로젝트?
네, 버츄 놀이대전.
버츄 놀이대전이 있는데, 버츄 놀이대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부에 잠깐 쉬었다가 이 부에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너무 좋은 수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버츄 놀이대전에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피스!